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당신의 하우스헬퍼 공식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랫동안 함께하면 좋겠지만 제한된 시간이 있으니 Drama 당신의 하우스헬퍼와 관련된 사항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전우성 감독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과 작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우성입니다. 이렇게 궂은 날씨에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서도 영상이나 센터장님 소개 말씀에서 있었던 것처럼 이 드라마는 하우스 헬퍼와 4명의 고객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집을 정리하면서 스스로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해 나간다는 면에서는 힐링 드라마라고 할 수 있고요. 또 그 청소하고 정리하는 와중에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고 또 잃어버린 우정을 회복하고 그런다는 의미에서 되게 발랄한 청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또 전체적으로 작품의 톤은 전형적인 나쁜 악당 없이 다 밝고 따뜻하고 건강한 그런 내용입니다. 기자님들 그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라마가 참 기대됩니다. 다음은요, 배우 하석진 씨부터 차례로 간단한 인사 말씀과 배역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그 당신의 하우스 헬퍼에서 하우스 헬퍼 김지훈 역을 맡은 하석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약간 사연을 갖고 있지만 그 사연이 초반에 드러나지 않고요. 고객들의 집을 정리해 주러 가지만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그 고객들의 몸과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까칠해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할 줄 아는 그런 인물을 맡았고요. 원작의 인물이 너무 멋있어서 상당히 부담감을 갖고 있는데요. 저 나름대로 제 모습으로 한 번씩 바꿔가면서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보나 씨 진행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임다영 역을 맡은 보나입니다. 네, 제가 맡은 임다영이라는 캐릭터는요, 평범한 20대 청춘을 대변해서 정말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힘들게 살아가는 와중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정말 더 열심히 살아가는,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보시는 분들에게도 꼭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지훈 씨 인사 말씀과 배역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스 헬퍼에서 변호사 권진국 역할을 맡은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네, 허당기 많고 사랑을 연애를 <laughs> 글로 배운 인물이라 상아에게 다가가는 모습이 굉장히 우스꽝스럽기도 하지만 그 마음은 진심인 그런 인물입니다. 네, 부족하겠지만 너그럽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고원희 씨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하우스헬퍼에서 윤상아 역할을 맡은 고원희입니다. 네, 상아는 가진 건 허세밖에 없는 친구인데요. 그런 이유가 상아에게는 분명히 있고 그게 드라마를 통해서 아마 보여질 거예요. 근데 보다 보면 밉지만 않고 막 귀엽고 좀 안쓰러운 그런 캐릭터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전수진 씨의 이야기 듣겠습니다.
당신의 하우스헬퍼에서 강혜주 역할을 맡은 전수진입니다. 제 캐릭터는 이 친구들의 모든 사건들을 다 오지랖으로 <laughs> 물어보고 해결하려고 노력하지만 좀 많이 부족한 그런 <laughs> 오지랖퍼 캐릭터에 이제 개인적인 짝사랑을 수년째 하고 있는 귀여운 혜주 역할을 맡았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서은아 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하우스헬퍼에서 한소미 역할을 맡은 서은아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요, 어릴 때 겪었던 일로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극이 진행되는 동안 좋은 친구들과 하우스헬퍼를 만나서 그 트라우마가 점점 치유되는 그런 인물이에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